네, 퍼터로 사용을 했고요. 자, 여기서부터. 아, 좋아요.
어, 네, 좋네요.
거리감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마관우 선수에게는 자, 이 홀 마무리가 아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오!
오!
어우, 샷 이글 할 뻔했어요.
오, 이글이 될 뻔했어요.
<laughs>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그냥 가면 안 돼요.
네. 아, 조금 전에 최진호 선수가 투혼시키는 걸 봤거든요. 아, 아.
오! 아, 이거는 샷이 괜찮았던 것 같은데 하필이면 앞에 벙커로 들어갔습니다.
네.
버디 성공합니다. 아, 이창우 선수도 후반홀 들어서만 버디 세 개째. 자, 오늘 구 번 홀, 마지막 십팔 번 홀 세 번째 샷.
자, 어프로치 어떻게 하나요? 더 와야죠, 더 와야죠. 네. 충분히 뭐 팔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갖다 놨습니다.
이창우 선수도 현재 공동 사 위 세븐 언더파. 내일 글쎄 남은 홀에서 모중경 선수가 얼마나 타수를 더 출발하는 선수들이 거의 다 보기를 할 정도로 어렵게 플레이가 됐던 홀인데요.
네, 몰아치기 능하죠.
좋습니다. 김인호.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식스 언더파 대단하네요.
아, 오늘만 다섯 타 우승을 차지했던 김인호 선수. 당시에는 군산 컨트리 클럽의 익산 김제 코스에서 대회가 열렸습니다.
네. 아, 좋네요.
좋습니다.
김인호 선수 지금 전반 일 번 홀부터 플레이를 했는데, 아, 전반에만 사 언더파를 쳤고요.
들어가면 공동 이 위. 아,
자, 더 와야죠, 더 와야죠, 더 와야죠.
들어가나요? 네.
아, 방향도 좋았고 너무 좋았는데, 아, 약간 짧았어요.
들어가면 자, 파펫 성공.
들어가네요. 네.
아, 오늘 아주 깔끔하군요. 버디 여덟 개. 자, 육십사 타로 삼 라운드를 마치는 김인호 선수.
자, 공이 상당히 탄도가 좋아요. 자, 스핀.
Good shot.
네. 자, 오늘은 정말 선수들의 그런 컨디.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약간밖에 없어요. 경사가.
어, 좋아요.
들어가나요? 어우, 들어가네요.
들어갑니다. 드디어 나오는군요.
아, 정말. <laughs> 네.
어렵게 두 번째 버디를 만들어냅니다.
아.
오늘 두 번째 버디. 이렇게.
자, 미리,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처럼 미리 떨어뜨려야 됩니다.
자,
네.
세 번째 샷.
자, 과감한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아, 정말 극적이죠.
네.
만약에 들어갔다 싶으면 정말 대단한 그런 퍼실 텐데요.
아, 홀은 타수 난이도 십이 위로 선수들이 그래도 공략을 잘했던 홀입니다.
네.
Good shot.
아, 네. 일 라운드 때, 이 라운드 때 상당히 힘들게. 자, 백칠십오 미터입니다.
네, 좋습니다.
어, 좋아요.
Good shot.
네. 아, 조금만 더 길었으면 홀인원이 또 나올 수 있었는데요.
아,
사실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때 약간의 운도 따라주는 것 같고요.
어,
아, 너무 강하게 쳤어요.
아,
아니, 어떻게. 아,
모중경 선수의 샷이라고는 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샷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네. 아, 정말 다행이에요.
아, 들어갔어요. 네.
아, 조금 전에 그 세 번째 그 해저드 쪽에서의 어프로치 정말, 아, 큰 실수를 하긴 했는데. 아.
내리막. 오, 좋아요. 들어가나요?
오, 들어가네요.
들어갔어요.
야, 여기서 또 잡아내네요.
아, 네.
자, 그러면은 파.
두 번째 샷인데요. 그린 위에 올라오질 못했습니다.
네. 자, 어프로치.
오!
오! <laughs> 아, 정말.
참, 네.
아, 정말 이게 묘미 아닙니까?
그렇네요.
아, 티샷 할 때 손이 미끄러져서, 아, 요번 홀 참 위기일 것 같았는데, 대단합니다.
네. 완벽한 어프로치. 버디가 나올 뻔했어요. 좋습니다.
네.
네. 아, 좋은 어프로치네요.
네.
이렇게 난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중경 선수도 마지막 홀 파를 기록하면서 육십구 타를 기록. 자, 텐 언더파 단독 선두로 삼 라운드를 마쳤습니다. 일, 이, 삼 라운드.